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베드로 시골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여러분 이제 삶의 현장에서 각자 있는 곳에서 또 수고하십니다. 이렇게 한 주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첫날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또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월요일을 이렇게 시작하는데 우리가 한 주간 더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바울의 그 권면처럼 우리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1시부터 은혜의 찬양 속으로를 하기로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양해 말씀을 구하고 또 한 주간 제가 영상을 찍지 못하게 된 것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마음에서 오늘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금식을 들어가서 금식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저녁까지 금식을 하기로 했고, 또 하나님께서 이제 제 생활이 또 생각이 삶이 하나님과 좀 흐트러진 것 같아서 저의 신앙생활을 바르게 좀 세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금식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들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또 더 좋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성령에 충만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사야서 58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말씀은 내가 금식할 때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회복해라 하고 금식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과의 관계, 부모 자식과의 관계, 또 가정의 문제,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고 회복하고 금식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금식할 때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도울 수 있도록 도와라, 이런 것인데요. 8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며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12절까지 봉독했는데요. 6절에서 이사야 58장 6절에서 12절까지인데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땅에서 매인 것을 풀어라. 그리고 어렵고 힘든 자를 돌봐라. 그렇게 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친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어떠한 기도도 다 들어주시겠다 약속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자막이 없어서 이제 그 말씀을 자막에 띄워서 보면 더 좋은데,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은 오늘 이렇게 봉독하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받고 또 이제 13절에서 14절 두 말씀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그 이사야서는 보면 58장에 보니까 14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서부터는 금식에 관련된 것을 말씀하고 12절까지 말씀하고 그 다음에 13절은 14절은 이제 안식일에 대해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13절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안식일은 하나님의 성일이다. 하나님의 주일 성일이다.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여러분들 이제 안식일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는데 안식일은 즐거운 날이다, 성일이다. 하나님을 위하여 온전히 드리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날은 존귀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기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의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 제가 그 기도가 무엇인가, 왜 기도가 응답이 되고 안 되는가를 1시부터 2시까지 라이브로 하기로 했는데 제가 금식에 들어가는 바람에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죄송하고 계속적으로 영상을 기다리는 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일날은 오후 설교를 제가 힘들더라도 주일날 저녁 12시까지 제가 금식하는데요. 어떻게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할 것이고 또 하지 마라 하면은 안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이렇게 금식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저를 기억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기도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베드로 시골 목사 유튜브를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받게 하시는 그 모든 권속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저에게 금식을 허락하셔서 영상을 찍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권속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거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구원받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은 주님을 찾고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주님을 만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만나주시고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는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다시는 재발되지 않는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영들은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 충만 주시고 각종 문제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문제에서 해결받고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어떤 누구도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 다 응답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금식 동안에는 이게 전화도 이제 내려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일이 아닌 이상 저는 이렇게 앉는 것이 좋고 특별한 일이 뭐 없겠죠. 금식하는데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베드로 시골 목사입니다.